안녕하세요. 컴퓨터 수리 컴수리존입니다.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다가 ASUS 노트북 전원을 켰는데 사용할 수 없어서 당일 출장 갔습니다. 그동안 사용하지 않다 보니 윈도우 비밀번호 분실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검색을 통해 암호 해제가 가능하다는 걸 아시고 연락 주신 겁니다. 단축키 이에스씨를 눌러 iHard Virtual 씨디롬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Windows Login Unlocker를 실행했는데 어떤 사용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는 윈도우 손상이나 저장장치 고장, BitLocker 설정 때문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자료만 없다면 이대로 윈도우 십 설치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재부팅하고 윈도우 부팅을 시도했는데 역시나 BitLocker 화면이 나옵니다. 어쨌거나 사용자는 중요한 자료는 없다고 하시더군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도 모르시고 이미 결론이 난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사용자에게 다 지워진다고 말씀드리고 재부팅했습니다. 단축키 에프 투를 눌러 ASUS 노트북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곧바로 부팅 장치를 선택해도 되지만 하드웨어 상태도 궁금했으니까요. 다른 이상은 보이지 않아 오른쪽 화면에서 iHard Virtual 씨디롬을 첫 번째 순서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단축키 에프 십을 눌러 저장하면 알아서 재부팅됩니다. 많은 분들이 직접 윈도우 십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비슷하지만 파티션 설정 과정에서 드라이브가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럴 땐 바이오스에서 일부 설정을 변경하면 나타납니다. 최신 기종이라면 브이엠디 기능은 꼭 꺼주고 시큐리티 설정 역시 꺼주면 문제없을 겁니다. 삼성 엔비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덕분에 속도는 너무 빠릅니다. 모든 드라이버는 이지디알브이 세븐을 실행해 설치합니다. 임시로 핫스팟을 이용해 무선으로 인터넷도 연결했는데 팍팍 열립니다. 암호 해제보다는 오히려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